대라지요.
일단은 요거 그 이거 레그메이커 잡으실 때는 이 손목 있죠? 요 끝부분이 항상 요 내가 잡는 부위에 밀착이 돼야 돼요. 예, 요, 여기로 잡으시면은 손목에 무리가 많이 가요. 근데 요거 끝, 요거 꽃 손목 끝, 끝 쪽이
어. 손목에 가까이
음.
딱 잡혀서 대주셔야 요, 요, 요 그 손목 이 끝부분으로 끝단
여기 여기 여기.
음, 음.
부분으로 이 밀면서 이렇게 눌러주면서,
자기 힘대로 해야지 뭐 어째.
아이고 나는 뭐 괜찮아.
그렇죠. 예, 뼈로 이렇게 딱 지탱을 해주는 거예요.
아이고.
그래서 이렇게 눌렀다가 눌렀다가 천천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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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에다. 근데 여기는 여가 더 힘이 들어.
예. 그래서 요걸로 밀으시라고.
잘 때문에.
예. 그럼 좀 다 더 잘 되고요.
어, 이거 그렇게 한 게,
더 잘 돼.
같이 밀어.
요때 이 팔꿈치로, 팔꿈치로 안으로 이렇게 꾹 눌러준다고
그렇게 한 게 잘 돼. 음,
더 힘이 가는구나.
생각하셔야 돼요. 아셨죠?
음,
음.
근데 이때 펼쳐지, 얘가, 얘는 펼쳐지려고 하잖아요.
음,
그때는 이제 모았다가 펼쳐지려고 하는데 여기 힘을 빼버리면 이렇게 되니까
아이고 어깨 아파.
맞아, 맞아.
힘을 주면서 펼쳐주시고.
아, 이렇게.
음,
아, 알았습니다.
예. 하나, 천천히. 둘, 이때 펼칠 때 천천히. 셋, 넷, 이렇게. 모을 때보다 더 천천히. 모을 때 좀 빨리 하셔도 돼요. 근데 천천히.
음.
네. 한 열 개 할까요?
네.
원래 스무 개 해야 돼요.
죽어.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리하고 같이 하겠네 나는. <laughs> 못, 못하고 그러니 다리하고 같이 해야 돼.
깨대로 하는 거야.
다섯, 여섯, 버섯, 아니,
아파 죽겠어.
일곱,
여덟,
일곱, 여덟,
여덟,
아홉,
열!
아홉,
열하나!
열,
열, 아홉, 여덟, 일곱, 여섯, 넷,
열둘! 열, 열셋! 열넷! 열다섯!
다섯은 빼고.
열여섯!
셋, 둘, 하나.
열일곱! 열여덟!
이거 그 숫자를 스무 개까지 안 가도 열 개만 하더라도 열 개 딱 일부터 열 셌으면 거꾸로 다시 일로 돌아오는 거를 세면 치매 예방도 된대요.
열아홉! 스물!
아.
음.
예.
아, 근데,
그 대신에 스무 개 한 거야.
아, 열 개 있죠.
아, 스무
스무 개 했지, 내려면
스무 개 했어.
열 가지만 셌잖아요.
했지.
내가 스무 개 했어.
내려면 했지.
아니, 그게 열세 아니죠. 열이지. 열 개 있지.
열 개 뭐야? 스무 개
올라갔다 내려왔으니 스무 개지?
열만 셌잖아. 아니죠.
그래.
열 가지 셌은 게 열 개.
선생님 아니라 아닌 줄 알아.
그 다음에 요걸 조금 더 어렵게 하고 싶으시면은 제가 요 손목만 붙이지 말고 팔꿈치까지 같이 하라고 했죠? 예.
그건 안 되지.
그러면은 운동이 두 배가 돼요.
자기 자기 힘대로 오라게 해야지.
두 배 돼요.
이거 안 돼.
하나. 얘를 먼저 붙이고 나서 팔꿈치 붙여도 돼요. 동시에 붙이면 더 좋고.
아이고, 뭔 소리요?
시작.
뭔 소리여?
하나, 둘, 셋, 넷, 다섯.
뭔 소리야 지금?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운동도 있지만 붙이고 나서 버티는 것도 있어요. 버텨보세요 한번. 버티는 것은 조금 더 쉽긴 해요.
어떻게 여긴 더덜덜덜해.
근데 시간이 갈수록 힘들어져요.
어, 맞아.
요 손목, 이 손바닥이랑 이 다 붙여, 다 붙여, 다 붙여.
벌벌벌벌 떨리는데.
아이고 참나.
다 안 붙어지면 무릎으로 같이 붙어.
다리로 붙여, 다리로.
무릎도 같이 붙어.
어?
하나, 둘,
난 다리가 아파서
셋,
셋,
못해요.
넷,
넷, 다섯.
아이고 팔 아파.
다섯.
이게 코어 운동도 됩니다.
아이고 팔 아파.
배 안쪽 근육도 운동돼요.
아, 배도
하나,
다 끌려서 발발 떨어.
아니 배 아니 배도 힘이 들어가.
둘, 그렇죠. 발발 떠. 예, 그렇죠. 이렇게 딱 붙이면서 이렇게. 네. 더 재밌게 하려면 이렇게 이렇게 걸어. 이렇게 걸으면 더 재밌어.
야, 이걸로 버틴 게 좀
요건 하지 말게.
걸으니까 풀어져 버리네.
요건 하지 말게.
이거 오다가 내일 한번 좀
자, 어쨌든
이거 하다가 팔
해보고 있을라가 모르겠다.
이렇게 붙이고 버티는 것도 운동 된다는 거예요. 아, 아셨죠?
그러지.
예.
근력은.
이것을 나는 더 좀 쉽게 하고 싶다 하시면은 얘를 내려요.
어, 이게 좀 쉬웠던 것 같았어.
이러면 좀 쉬워요.
어.
어.
쉽죠? 이거는 운동이 안 되는, 거의 안 되는 거예요. 예, 이거.
이렇게 한 게 배도 힘들어가고 이렇게
이거는 운동이 안 되고.
지도 놓고 자꾸 하면 잘하겠지.
예. 근데 좀 너무 힘드신 분들은 이렇게 하세요. 내려놓고. 근데 나는 할만하다 하시면 이렇게 하시고. 아셨죠? 음.
요게 더 편하긴 한 것 같아.
요거를 근데 또 뒤로 하는 것도 있어요.
아, 앞으로도 못 오니 뒤로는 어떻게 벗어?
뒤로. 뒤로. 뒤로 하시면 더 힘들어요.
앞으로도 노인이라고 세게 하라고 하지 마.
뒤로 어떻게 가, 손이.
아, 세게 하면 안 되죠.
내 나이, 내 나이가
아, 본인들이 알아서 해요. 뭘 뭐.
아니 세게 하지 말라고 하지 마.
몇 살이야? 지금 뒤로 오리야. 앞에 한 것도 감사해야지.
내 나이가 몇 살?
아, 그래요? 자, 다음은 요 발가락 힘도 좋아지고 팔
나도 이런 데 아프다고 하지 마.
어디?
힘도 좋아지네. 발가락은 버티고 손은 밀고 이렇게 이렇게.
어떻게?
두 개로 밀어요.
예.
세게
무릎 살짝 세워가지고 발가락은 버티고 나는 손으로
하나.
여다가 발을 오다가.
밀고 이 발가락은 버티는 거예요.
아이고.
아이고.
여기 정경골근이라고 여기 요 근육 운동도 되고 여기 발을 딱 걸어갖고 이렇게
나도 그렇게 했는데.
걸어가 아이디야?
이렇게. 예.
두 손으로 해요, 모든 걸.
아니지. 이거 세워야죠.
팔 좀 더 올라와 갖고.
두 손으로 해.
얘를 세우고,
얼마나 잘한다고 한 손으로 해.
아이고.
아, 그 거꾸로 반대로 해야죠.
두 손으로 하라는 게요.
여기 그렇게 하시면 안 되지. 이게 이렇게 내려가 있으면 안 되고 이렇게 얘가 올라와 있어요.
팔 좀 오다가 어, 발 위에.
아, 이렇게.
예. 그렇게 하시고 손은 위에서 해서 이렇게 누르고 이렇게.
어.
음. 발가락 더 세워야죠. 안 세워지시면은 이렇게 딱 발, 요 손으로 발바닥을 딱 받쳐갖고 이렇게라도 하셔요. 예.
내 저녁이 더 지나갔다는 얘기지.
예. 이거 이렇게 하시면 좀 머니까, 아, 이렇게 하시, 해도 운동은 돼요. 당연히.
더 지나, 더 지난디.
이렇게 해도 돼요. 이거는 스트레칭도 되고 좋아요. 근데 여기 유연성이 안 좋으신 분들은 무릎 세우고 해도 된다고요.
어. 어.
아, 무릎 세우고.
더 진한다.
요 운동의 목적은 스트레칭이 아닌 게, 예.
그래. 이왕이면 쭉 펴.
이렇게 잘하시는구만.
어.
예.
아니죠.
이렇게 저 반대로 손 바꿔서, 손 바꾸고 발 바꿔서.
아, 피고.
예, 이렇게 해서 요것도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
두 손 이랬나 손을 바꿔서 하나로?
학생 말이야.
둘, 셋,
이게 공부 못한 사람이 말이 많지.
그냥 이래.
넷, 다섯, 여섯,
응. 반대로 나요.
할 수 있는 데까지만 해.
일곱, 여덟, 아홉, 열.
되는 데까지만. 열.
이제 걸고만.
내 있다가 이제.
예. 자, 그 다음은 저번에 제가 알려드렸죠?
아이고.
그 다리로 무릎으로 눌러주는 거 운동. 제가 그때 한번 알려드렸잖아요. 이렇게.
예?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요 운동. 요 운동이 굉장히 인기가 많더라고요.
나는 이제 다리가 힘 있으면 할 수 있을 것 같아.
종아리에다 걸치셔, 걸치셔서 해도 돼요. 종아리에 걸쳐서 해도 되고. 하나, 그래서 무릎을 아래로 눌러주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여덟,
자빠졌나? 에이, 옆에 사람 죽이겠다야.
구경이나 해야지.
아홉, 열.
뒤집어져 버려.
열.
반대쪽도
힘이
오늘 그건
이렇게
없어.
못이요? <laughs>
이렇게 딱 걸어가지고 딱 이게 잘 보세요.
하루 치게 가봐.
이렇게 여기 각도가 딱
어.
아,
맞잖아요. 요 각도에서 종아리를 뒤꿈치 딱 세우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응.
일어나려고 그래요.
여섯, 일곱, 여덟,
<laughs> 자꾸.
두 손으로 해.
아홉, 열.
아이고, 손 안 대도 돼. 아, 이거 발로 하면.
이렇게 잘하셨어요. 다음은 또 제 뒤꿈치 여기 딱 걸어요. 여기에다가 뒤꿈치가 쏙 나오게 이렇게 걸어갖고, 자, 아, 요건 하지 마요. 예.
어, 하지 마.
요것이 아니라 이렇게, 아, 이렇게 발 여기 복숭아뼈 있죠?
안 되네, 안 돼, 안 돼.
뒤꿈치가 아니라 복숭아뼈를 걸어갖고 요렇게 하나, 둘,
아이고, 그것은 꼼짝도 안 하네.
차라리 이게 괜찮고 이게.
셋. 요거 재밌네. 그 운동 안 된다고요.
아니, 왔다 갔다도 못해요.
그 운동 안 되게 제가 그냥 하지 말랬잖아요. 이렇게
아,
힘이 안
복숭아뼈 이쪽에다 딱 들어가게 해서 얘를
아니, 요거 버티고 있으면 다리가 아프네.
어, 힘이 없어, 안 돼.
하나, 둘, 셋, 허벅지 안쪽 힘 딱 주시고 셋,
둘, 셋. 어, 여기, 여기. 하다 못하다.
그냥 무릎에다 해요, 무릎에다.
넷, 다섯,
둘.
예?
무릎에다 해요, 형님.
여섯,
이렇게 무릎에다.
야를
일곱, 여덟, 아홉, 열.
아홉, 열.
열.
멀리 있는 것은 멀리 있는 대로 힘들고 가까이 두면 또 가까이 있는 대로 힘들어요. 여기는 이 무릎 바로 안쪽에다 놓고 발은 붙이고, 발은 떨어지면 안 돼요. 무릎만 됐다가 떨어졌다.
이것이 더 쉽네.
이것은 할 수 있겠네.
이것은 쉬워.
하나.
하나.
요거 저 아까 아까 것을 하니까 이게 쉬워지는 거예요.
이것은 쉽네.
아까 것이 어려 어렵다 보니까 어 요것은 쉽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건 쉬워. 이거 쉬워.
이게 이게 어려운 거를 뭐 그렇죠.
양심에 이 풍뎅이가 위에 올라오게.
하나, 둘, 셋,
<laughs> 일 학년이요, 일 학년.
아, 학생!
넷, 다섯,
일 학년 학생.
여가 힘이 엄청.
아, 금방 졸업한디야.
여섯, 일곱,
졸업한 게 열심히 해야지.
여덟,
얼른 빨리 얼른.
예, 열.
아홉, 열.
이번에 붙이고 계세요. 붙이고 계신 다음에 엉덩이를 들어요.
어, 이렇게. 어.
아이고 또 난리네.
그리고 버텨요. 딱 붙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야, 거기서 벌어진다.
이렇게 하니 이렇게라도 더 힘이 가.
아홉, 열.
열.
이번에 열 들고 버텨요. 다리를 들고 하나, 둘. 이게, 이게 더 재밌어요.
궁뎅이를 들어야죠.
나 공댕이 안 들었잖아,
풍뎅이는 붙여.
하나, 둘, 이렇게
선생님도.
풍뎅이를 들고 발을 들고.
딱 들고 이렇게.
뭐.
허리 운동에서
재밌죠?
뺑뺑이 도네.
재, 이렇게 재밌죠?
너 보고 풍뎅이 들으라 못 들어요.
아, 이게 벌어지네.
아이고 저 다리를 봐.
이번에 들고 나서 이렇게 들고 나서 또 이렇게 해보시죠.
우리를 언제 같이 하려고 그래.
그럼 더 재밌어요.
아이고, 들고는 못하지.
재밌죠?
열심히 해야지.
다리까지 괜찮.
졸업장 안 줘.
그냥 다리는 붙이고
안 좋은 말을 해.
점수가 모자라서.
이게 더 재밌어.
재밌죠?
재밌기는 땀이 팔뚝같이 흘리려고 막.
봐.
아, 재밌다.
풋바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다시 다시 처음으로 해가지고 요것을 여기까지가 방금 했던 게 끝이고 처음부터 해가지고 열 바퀴 돌면 돼요.
다시 하실 때까지만 해. 응. 열 바퀴를?
너무 힘든 게 딱 한 바퀴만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뭐, 무엇을 하려고?
그렇지, 그렇지.
예.
야, 덮질라고 그러니까
자, 하나, 둘, 셋. 아, 잠깐만, 이거 음악 들으면서 할게요.
이건 다 잘하네.
요거는 음악 들으면서 할게요.
다 안 맞아.
자, 준비하시고.
노래나 잘해 이놈 새끼가.
자, 자 준비하시고. 자, 딱 들고 딱 엄지 검새끼 딱 걸어가지고 하나, 둘, 셋.
무얼 믿은 걸까?
펴질 때 천천히.
부족했던 내게서 나조차 못 믿던 내게 여태 머문 사랑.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당신에는 뽕이
발꿈치 같이.
무얼
공이 이렇게
하나,
봤던 걸까?
올라와게요.
둘, 발꿈치도 같이.
올라왔어?
가진 것도
올라오고 해라. 지진
셋,
없던
벗어.
냅둬.
내게 무작정 내 손을 잡아 날 이끈 사랑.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버티기. 하나, 둘, 셋, 넷.
최고였어. 그대 눈 속에 비친 내 모습.
이때 움직여요.
이제는 내게서
팔을 못 치고.
아이고, 영감 밥도 못 해주겠네, 이제.
그댈 비춰줄게. 굳은 비가 오면
피곤해. 여기 무릎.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세상 가장 큰 그대 우산이 될게. 그댄 편히 걸어가요.
엉덩이 들고.
걷다가 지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내가 그대를 안고 어디든 갈게.
다리 들고.
이젠 나만 믿어요.
아이고.
잘했어요. 자, 그대로 펴서 덕수하고 딱 걸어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어렵다 진짜. 아니야.
나만 두고 가던
일곱,
하나는 버티고 쉬어야 돼.
나만
여덟,
하나 버티 하나 버티.
스쳐간 행운이
아홉, 열. 그대로
어디로 좋다, 그다음에.
모여 그대가 되어서 내게 와준 거야.
위에 올라오기 위해서 발가락 딱 걸어갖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굳은 비가 오면 세상 가장 큰 그대 우산이 될게.
반대로
그댄 편히 걸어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걷다가 지치면 내가 그대를 안고 어디든 갈게. 이제 나만
야.
열.
믿어요.
자, 이제 바닥 무릎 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나의 마지막 주인공이 되어 다시 앞에서도 그대는 고개 숙이지 마요. 내가 보지 못했던 홀로 고단했던 시간 고맙고 미안해요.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사랑해요. 이 세상을 우리를 두고 오랜 장난을 했고 우린 속지 않은 거야.
아우, 기가 막힙니다. 자, 한 번 더 마무리로 여기 내려놓고 쉽게 다시 내려놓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제 울지 마요. 좋을 땐 밤새도록 마음껏 웃어요. 전부 그대 거니까.
아우, 잘하셨습니다. 자, 끝났습니다.
이건 오버네.
요거는 자, 이제 주세요.
그대는 걱정 말아요.
저, 졸업하면 이거 하나 주고 가요?
예? 아니요.
졸업하면서 하나 주네.
아, 들어가려면 멀었어요.
하러.
금요일날 졸업하면은 줘야지.
줘야지. 줄 안 해 또.
예?